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뇌 건강 지킴이 치매 예방 운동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혹시 아, 내가 방금 뭘 하려고 했더라? 하는 엉뚱한 기억력 때문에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? 웃음 걱정 마세요. 꾸준한 운동만으로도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. 치매는 기억력, 언어 능력, 판단력 등 여러 인지 기능이 저하되는 무서운 질병이죠. 하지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. 마치 우리 몸의 근육처럼 뇌도 꾸준히 단련하면 튼튼해질 수 있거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뇌를 팔팔하게 만들어줄 치매 예방 운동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유산소 운동. 걷기, 조깅, 수영, 자전거 타기 등 숨이 찰 정도로 몸을 움직이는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켜 뇌세포를 활성화시켜요. 일주일에 삼 번 이상 삼십 분 정도만 투자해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. 두 번째, 근력 운동. 아령, 헬스기구를 이용한 근력 운동은 근육을 키울 뿐만 아니라 뇌 기능 향상에도 효과적이에요. 근력 운동을 통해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다는 사실. 세 번째, 인지훈련. 기억력, 집중력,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훈련도 중요해요. 책 읽기, 퍼즐 맞추기, 바둑, 장기, 새로운 외국어 배우기 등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즐겨보세요. 뇌는 쓰면 쓸수록 더 좋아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사회활동. 친구들과 만나 수다 떨기, 봉사활동 참여하기, 새로운 모임에 가입하기 등 사회적인 활동은 뇌를 자극하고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을 줘요. 활발한 사회생활은 뇌 건강의 최고의 보약이랍니다. 자, 어떠세요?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. 뇌 건강을 위한 꾸준한 운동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우리 모두 뇌 건강 지킴이가 되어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자고요. 웃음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. 안녕.